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입니다. 우리나라의 아주 전세계적인 아이돌 그룹이 있죠. BTS, 방탄소년단, 뭐 빌보드 차트에 1위도 오르고 아주 우리나라의 그 K-팝의 우수함을 전 세계에 알리는 그룹이죠. 그리고 재능도 뛰어나서 뭐 미국, 영국 할 거 없이 전 세계를 누비고 다니면서 대한민국의 이름을 떨치는 아이돌 그룹인데요. 여기가 이제 이 방탄소년단의 모습이에요. 저는 아주 이름도 좋더라고요. 방탄소년단. 예. 이 방탄소년단이 얼마 전에 그 한미 우호 밴플리트 상을 받았습니다. 밴플리트라는 것은 6.25 때 참전한 제임스 밴플리트 장군을 기리기 위해서 한국하고 미국의 친선 비영리 단체인 코리아 소사이어티가 만든 미국과의 우호를 다지는 단체죠. 그래서 매년 이렇게 수상자를 정해서 밴플리트 상을 주는데, 밴플리트 장군은 아주 유명하죠. 본인뿐만이 아니라 밴플리트 장군의 아들이 아마 6.25 때 우리나라에 와서 싸우다가 사망했을 겁니다.
자, 이 밴플리트 상을 <clears throat> 수상한 방탄소년단을 대표해서 방탄소년단의 리더인 <clears throat> RM, 본명 김남준이라는 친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올해는 한국전쟁 70주년으로 우리는 양국이 겪었던 고난의 역사와 많은 남성과 여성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해야 한다. <clears throat> 이 내용은 전체 소감 중에 10%도 안 되는 말인데요. 갑자기 이 말이 알려지자마자 중국인들이 떼거지로 몰려와서 왜 방탄소년단은 <clears throat> 중국군의 희생을 무시하는가 라며 맹비난을 하고 반한 감정을 촉진시켜서 앞으로 뭐 방탄소년단에게 또 떼거지로 무슨 불이익을 가하겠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10월 25일이요. 중공군, 중국 공산당 군대가 항미원조, 미국에 대항하고 조선을 돕는다는 명목으로 6.25 전쟁에 참여하기 시작한 게 정확히 1950년 10월 25일이에요. 근데 중국인들이 주장하는 중국군의 희생을 무시했다는 말은 얘들이 제정신이 아닌 것을 정확히 보여주죠. 무슨 희생을 했다는 얘기입니까? 남의 나라 전쟁에 쓸데없이 끼어들어갖고 아주 나라 망쳐놨죠. 누가 끼어달라고 했습니까? <clears throat> 남의 전쟁에 왜 끼어들어가고 남북 통일도 방해하고 쓸데없이 미군도 엄청난 희생자를 낳게 하고 통일 직전에 갔던 나라를 다시 분단시킨 제1원흉이 중국이죠. 그러면 얘네들은 왜 이런 헛소리를 하는 것일까? 중국 소년들이요. 얘네들은 중국 교과서에서 6.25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 6.25는 남한의 침략으로 북한이 맞서 싸운 것이고 중국이 미국에 대항해서 북한을 도운 전쟁이다. 이런 내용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방탄소년단이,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거 또 어떤 분이 보내셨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참으로 치졸하기 짝이 없는 인간들이죠. 예. 무슨 놈의 6.25에 대해서 알지도 못한 놈들이 남의 나라 전쟁에 끼어들어서 우리나라 완전히 망쳐놓고, 예. 그 분단의 대가가 얼마나 큽니까? 지금도 수십조에 달하는 국방비를 써야 되고, 예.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은 의무적으로 군대에 다녀와야 되고, 그리고 중국이 또 암암리에 도운 탓에 북한이 원자탄까지 개발해서 또 핵미사일까지 개발하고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미사일까지 개발해서 우리 안보를 위협하고 있는데, 그러면 방탄소년단이 중국인들의 돈을 의식해서 한미 우호협회인 밴플리트 상을 받으면서 중국도 매우 고생을 했다. 너무나 큰 희생을 치렀다. 괜히 남의 나라 전쟁에 끼어들이셔갖고 수많은 목숨을 잃고 안 해도 될 짓을 하셔갖고 이렇게 많은 희생을 낳았으니까 참 어떻게 보면 측은하기 짝이 없다. 이래야 됩니까? 이것들이 정신이 나가도 어느 정도껏 정신이 나간 것이지, 한미 우호관계 다지는 밴플리트 상을 받으면서 한미가 한국과 미국의 고난의 역사를 겪었다 라고 한 게 왜 중국군의 희생을 무시한다는 말하고 이어지는지, 머릿속에 든 게 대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죠. 더 골 때리는 것은 우리나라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휠라 같은 업체들이에요. 중국인들 무서워갖고 현지에서 운영하는 공식 쇼핑몰과 소셜미디어에서 방탄소년단 관련 제품을 모조리 삭제했대요. 자, 그러면 이게 이번에 처음인가? 무슨 처음은 처음이에요. 이 중국인들이 우리를 향해서 생떼거지를 쓴 게 뭐 한두 번이 아니죠. 우선 경북 성주에 북한의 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한 수비 미사일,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경북 성주에다가 사드 배치하자.
갑자기 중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에 오는 것을 전면 금지시켰죠. 그리고 한국 연예인들이 중국에서 공연하는 것도 막았어요. 그 이유는 사드 미사일이 자기네 영토까지 들여다본다. 그러면 중국의 레이더망은 우리나라 안 들여다봅니까? 예. 단동 같은 데다가 설치해 놓으면은 제주도까지 다 보죠. 공격용 무기를 남쪽으로 돌린 채 레이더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죠. 감시하고 있죠. 게다가 심심하면 전투기를 띄워갖고 독도까지 왔다 갔다 하고, 우리가 우리나라를 지키려는 수비 미사일을 도입했던 걸 갖고 생떼거지를 써서 <clears throat> 몇 달 몇 년을 괴롭혔죠. 저는 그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언제 우리나라는 중국인들이 없어갖고 못 살았던 것인가. 중국과 우리가 수교를 시작한 게 1990년인가 92년이죠. 90년인가? 예. 노태우 대통령 때. 중국이 없으면 우리나라 못 삽니까? 예. 단기적인 타격은 있겠죠. 그렇지만 그건 돈 때문에 나라의 어떤 역사까지 자존심까지 내팽개친다는 것은 참으로 우리나라가 저열하기 짝이 없는 후진국이라는 것을 스스로 보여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중국에 의존해서 살아야 됩니까? 옛날에 중국하고 무역 없을 때 우리 못 살았어요? 못 살긴 뭘 못 살아요. 다른 활로 개척하면 충분히 살 수 있어요. 방탄소년단이 얘기 한번 했다고 너희 나가. 그럼 방탄소년단이 무릎 꿇고 빌어야 돼요? 중국인들한테? 제가 방탄소년단 매니지먼트 회사 대표면 절대 중국 안 가요. 중국에서 팔지도 않고. BTS인지 뭔지 그거 저 음반 같은 거. 당장은 손해가 많겠죠. 그렇지만 갈증은 지들이 더 날걸요? 예. 사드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정권은 사드 때문에 벌벌벌벌 떨기만 했죠. 저 같았으면 군산에다가 하나 더 배치했을 거예요. 원래 사드 미사일은 이 두 축을 갖다가 놔야 더 잘 볼 수 있어요. 경북 성주에서 전라북도 군산까지 딱 선을 이어놓으면 진짜로 다 볼 수 있죠, 우리가. 만주까지.
뭔가 좀 그런 기계를 보여줘야지. 예, 나라의 주권이 살아있는 거지. 지들은 심심하면 내정 간섭한다고 뭐 하다가, 예, 지금 완전히 망하게 생겨져 중국이. 누구한테? 미국한테. 왜? 대들다가 어떻게 대들다가 불법으로 기술을 훔치다가 중국 망합니다. 한번 보세요. 반도체부터 망할 거예요. 중국이. 얼마나 지금 그 큰 싸움이 벌어지고 있어요. 세계 무역 패권을 놓고. 이 전쟁에서 미국 편을 들 나라가 더 많을 것 같습니까? 중국 편을 들 나라가 더 많을 것 같습니까? 사드 때도 그렇게 괴롭혔죠. 대꾸 한마디 못했죠. 이 정권은. 깨갱 해갖고 그냥 완전히 엉덩이 걷어차인 강아지처럼 엥 울음소리 내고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사람이 어떻게 돼요? 인간은 묘한 본성이 있어갖고, 예, 가학성 동물들이 있죠. 맞아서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 더 때려. 자식 앞으로 못 대들게 아주 밟아놓으면 빵빵 쳐버려. 정권은 맨날 내세우는 게 자주 통일 어쩌고 내세우다가 사드 미사일 때 맞을 때는 깨갱 소리 한번 내죠. 아유 진짜. 올해 또 골 때리는 연예인 한 명이 당했죠. 어떤 한 연예인이 예명 프로그램에서 자기 그 중국 예명을 마오가 어떠냐고 하니까 네티즌들이 중국 지도자 모택동을 모욕했다며 반발했어요. 결국 그래서 그 방송 영상이 삭제됐어요. 중국의 모씨가 모택동밖에 없어요. 모씨가 모택동밖에 없냐고요. 이 얼마나 엉뚱한 화풀이에요. 마오가 왜 모택동을 연상시켜요? 우리나라에서 고양이 이름도 마오로 짓는데. 또 한 그 그룹이, 걸그룹이 대만 출신 단원이 있었는데 예능 프로에서 대만 국기를 흔들자 중국 네티즌들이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갖고 해당 연예인과 소속사가 사과를 했대.
그러면 대만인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자기 나라 국민인 가수가 자기 나라 기 흔드는 게 그게 왜 잘못된 거예요? 왜 잘못된 거냐고요? 그 우리가 나가서 태극기도 못 흔들어요? 참, 한심하기 짝이 없죠. 북한이 남한을 먼저 선제 공격해서 쳐들어왔다는 것은 모든 역사가 다 기록하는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부정하는 나라가 딱 하나 있어. 북한이야 당연히 부정할 테고 중국. 예. 참. 아니, 밴플리트 장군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분이 우리나라에 와서 6.25 때 싸우고 아들은 초급 장교로 왔다 전사하고 이런 나라의 뜻을 살리기 위해서 만든 상에서 상을 받으면 당연히 감사의 뜻을 표해야지. 말도 잘했더라고요. 예. 올해는 한국전쟁 70주년으로 우리는 한국과 미국이 함께 겪었던 고난의 역사와 많은 남성과 여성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해야 된다. 여기 중국이라는 지읒자도 안 보이는데 뜬금없이 정신 나간 녀석들이 케이팝을 좋아하는 애들은 모두 매국노다. 미국 눈치를 보는 한국은 주권의식도 없나. 이게 말이 돼요? 주권의식도 없냐고. 지들이 주권 침해해놓고선 무슨 주권의식도 없냐고 물어봐요. 야, 중국 내부에서는요, 진짜로 양식 있는 그 연구자들은 괜히 쓸데없이 모택동이가 한반도의 6.25에 뛰어들어갔고 수십만 명에 달하는 전사자를 내고 지 아들도 죽었어. 모택동의 아들도 우리나라에서 와서 죽었잖아요. 싸우다가. 근데 그런 것을 싹 자신들의 정책 판단을 자인하기는커녕 싹 빼놓고 마치 뭐 위대한 뭐 십자군 전쟁 참여한 것처럼. 그리고 저는 이런 보도 되게 싫어합니다. 곤혹스러운 한국 기업. 왜 곤혹스럽습니까? 여기 진출한 한국 기업은 그리고 역사적 감각도 돈 버는 기계들이에요. 아무리 기업이라지만.
돈을 버는 것도 적당히 버는 것이지 나라의 주권까지 팔아가면서 돈 벌 일은 또 뭐가 있어요? 얼마나 벌겠다고. 뻔해요. 하는 건 무슨 뭐, 예. 여행기가 안 보내는 거하고, 예. 뭐 게임 같은 거 출시 못하게 하고. 아, 게임기 거기다 안 팔면 딴 데 팔면 될 거 아니에요. 뭐 중국에서만 다 써요? 아휴, 기업들이라고 줏대도 없어갖고. 예? 나라 주권까지 훼손돼서까지 돈 벌면 뭐 할 거냐고요. 생각할수록 괘씸해 죽겠네요. 예. 우리나라 최고의 그룹이라는, 예, 방탄소년단이 이렇게 되지도 않는 몰매를 맞고 있으면, 예, 뭐 좀 도울 생각을 하지 않고 오히려 <laughs> 버려. 에휴, 중국이 우리나라하고 어떤 관계인데 뭘 같이 해먹어요. 같이 해먹긴. 엉망 나카무라상 같은 나라인데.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나라 중에 제일 나쁜 놈들이 중국이에요. 야만적이고. 아유, 제가 중국 갔던 얘기 하려면 한 1박 2일로 구라 풀어야 되는데 별의별 인간들이 다 있죠. 중국은 근데 지금 큰 문제가 있어요. 하나가 뭐냐면 역사를 보면 이렇게 큰 나라가 200년 넘게 이렇게 존속하는 경우가 없어요. 특히나 단일 민족도 아니고 50 몇 개 소수민족이 모여서 만든 나라이기 때문에 역사의 필연입니다. 그런 나라들은 갈라지게 돼 있어요. 만일 민주주의를 하는 나라라면 그럴 위험성이 낮겠죠. 공산주의를 하면은 그런 게 깨지기 딱 좋은 나라예요. 제일 위험한 부분이 티베트하고 신장 위구르 지역일 거예요. 왜? 티벳은 그 1950년인가 51년까지 나라가 존속됐던 민족이고, 신장 위구르 지역은 그 터키계 유목민족들 땅이었잖아요. 예. 그 다음에 몽골도 내몽고 외몽고로 나뉘어져 있는데, 예. 강제로 뺏은 반토막이 영원히 지속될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 그 태평양 쪽에 있는 도시들하고 내륙에 있는 도시들의 소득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나죠.
이런 내재적인 어떤 폭발 요인을 갖고 있는 데다가 무슨 미국을 뭐 따라잡겠다면서 따라잡을 수 있죠. 단 전제가 있죠. 정당한 방법으로. 근데 정당한 방법이 아니야. 지적재산권 막 훔쳐내고 이러다가 마침내 걸려들었죠. 몇 년을 두고 봤을 거예요, 미국이. 그러다가 아, 이거는 더 이상 놔뒀다가는 안 되겠구나 싶으니까 무섭게 달려들죠, 미국이. 차분하게 대응하는 것도 아니에요. 완전히 꺾어버리려고 지금 달려들고 있죠. 사람이 쪽수가 많다고 다 큰 나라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인원수만 많다고 큰 나라 됩니까? 국민도 너무 많으면 골치 아픈 거죠. 어디서 지금 우리나라한테 상전 노릇을 하려고 6.25에 대한 역사마저 바꿔서 너희들 자기들이 잘못 알고 있는 역사의식을 우리나라한테 강요하다니. 참 한심하기 짝이 없죠. 이거예요. 이 사람은 뭐 마오 얘기했다 괜히 두들겨 맞아고 억울하겠죠. 마오가 모씨밖에 없냐고요, 중국에. 모씨가 얼마나 많은데. 참 엉터리 같은 생떼거지를 써갖고. 중국 가면 얼마나 벌겠는데요, 이제. 괜히 우리나라 저 와갖고 시끄럽게나 만들고. 중국인들 안 오니까 명동거리 한가해서 좋더라고. 그냥 가면은 막 불법으로 노점상들 막 뭐 이상한 포장마차 같은 거 세워놓고 막 냄새가 진동을 하. 아휴. 그 좋은 명동거리 다 망쳐놓으면서 그냥 돈이라도 벌면 좋다고 해거리고 앉아있으니 우리나라도 이제 정신 좀 차려야 돼요. 방탄소년단 팬이 중국만 있습니까? 전 세계에 다 있는데 당당하게 대하세요. 괜히 또 중국에 와서 사과하고 어쩌고 이런 일만 생겨봐라. 방탄소년단 그 매니지먼트 회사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쓸데없는 짓 하지 마세요. 버틸 땐 버텨야 되는 거죠.
짜장이요? 중국인들 머리를 안 감아요? 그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한국인들은 목욕은 안 하는데 옷을 자주 갈아입고요. 일본인들은 목욕을 매일 하는데 옷은 잘 안 갈아입어. 중국은 목욕도 안 하고 옷도 안 갈아입어. 그래갖고 한 2, 3년 똑같은 옷 입다가 이렇게 한번 빨라 그러면 옷이 꺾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하도 때가 많아갖고. <laughs> 예. 중국 눈치 보는 놈들도 한심한 놈들이에요. 눈치 보고 이렇게 돈 깨나 뭐 좀 챙기겠다는 놈들은 매국노나 다름없어. 친일파보다 더 무서운 놈들이 그런 놈들이에요. 친중 세력들. 제가 아주 거의 몇 번, 저도 젊었을 때 중국 무지하게 들어갔다는데, 아유, 지저분하게 짝이 없어갖고 먹지도 못해요. 거기 가면 냄새나서. 자식들이 기분 나쁘게 <laughs> 무슨 6.25에 대한 개념을 지들도 모르는 개념을 엉뚱하게 화풀이하고, 아유, 또 좋다고 하니까 또 외교부 대변인이라는 인간까지 나서서 부채질하고, 미국한테 뺨 맞은 정도로 아니라 그냥 아주 아구통을 수십 대 맞은 거예요 지금. 괜히 우리나라한테 화풀이하고. 절대 이런 데 넘어가면 안 돼요. 아무리 돈이 중요해도 버텨야 될 문제는 버텨야 그게 나라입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였습니다. 저는 또 다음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